이거 어떡하라고.
어, 여기다. 아, 놀래라. 이들의 비명이 들리는가? 너도 이 자들처럼 감옥에 찌들어 살고 싶진 않겠지. 잠깐만, 너무 시끄러워.
어,
야속해도 소용없다. 이곳은 네 발로 들어온 거니까. 반갑다. 나는 너의 강인함을 시험할 카르시스다. 시간이 없으니 본론으로 가보도록 하지. 앞에 보면 다섯 개의 포탑이 보이지. 각자 포탑에 해당하는 시험관이 있다. 왼쪽 끝 포탑이 내 포탑이지. 내가 주는 시험을 통과하면 저 본론, 저 포탑에 불이 켜질 것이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가보도록 하자.
저 저기요.
거부터 내리지.
저기요.
잠깐만요. 읽고 있는데 그러시면 읽고 있잖아.
읽고 이씨.
음, 자, 그럼 시작하지. 로켓을 더 다 죽이고 얻는 블럭을 그림에 맞게 피스톤 위에 올리면 된다.
<laughs>
아유 씨.
아니 읽고 있는데 갑자기 씨.
저기 아저씨 아무리 빨라도 좀 읽을 시간을 주시면 안 돼요? 너무 빡세잖아요.
아이고 씨. 아이씨, 아, 마크 하다 갑자기니까 되게 어색하네 이거 공격하는 것도. 씨.
블럭 나온 거 있냐?
어, 철블럭.
여기 있다. 철블럭.
뭐 어떻게 하라는, 어떻게 하라는데?
잠깐만. 여기 여기 올리면 돼. 이거 블럭 나오면은 여기 올리면 된대.
블록을 로봇을 다 죽이고 얻는 블록을 그림에 맞게 피스톤 위에 올리면 된다. 아, 이거.
어, 어.
자.
또 나온다? 또 나온다? 봐봐.
어이씨. 잠깐, 이렇게 나오면 얼마나 어렵다는 거야 나중에는. 다이아몬드 입어도 돼요?
<laughs> 입으세요.
<laughs> 나 나왔네. 이거 나왔네. 이 블록 누구한테 있는데?
아파. 아파. 아파.
아씨.
에, 다 잡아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쟤. 아, 쟤다, 쟤다, 쟤다. 금블럭 여기 있다.
뭐야, 언제 철검 줬어? 나 못 봤는데?
아씨.
야! 야, 너가 죽으면! 이거 황금사과 뭔가 아껴야 될 것 같지 않냐?
안 먹었어 나. 그래서 죽었다.
그래서 일부러 지었지.
아우 진짜. 짜.
야, 죽으니까 황금사과를 더 줘? 아닌가? 깨면 하나씩 더 주는 건가?
<laughs> 너도 다양하 보이니? <laughs>
<laughs> 나도 얻었어. 빨리 올려. 또 나온다?
다음은
또 나온다? 또 나온다?
얘 뭔데? 허스크냐?
드라... 허스크인가? 드라우드 아니야?
허스크 허스크. 드라운드는 퍼렇지. 얘는
아, 그렇네.
피 두 칸 남았는데. 아씨.
비투칸 남았어. 일로 와봐.
아이 됐어 됐어. 저 저기요? 죽여버린다 이 새끼야. <laughs> 와 이씨, 저
<laughs>
저 양아치.
야, 이쪽으로 밀면, 야!
<laughs> 왜 죽어봐, 씨.
됐다.
신발을 주네. <laughs> 다이아검 쓰고 있지?
음흠.
에메랄드.
활도 나온다.
아, 진짜 왜 하필 얘야?
아, 잠깐만.
소환수 개짱났는데. <laughs>
화살 몇 개 준 거야? 잠깐만.
아, 백스 씨. 백스.
어? 야, 불사의 토템 준다. <laughs>
<laughs> 씨. 야, 백스나 줄게. 백스 더.
활 있잖아, 멍청아.
아니, 활라 잘 안 맞지잖아, 씨.
어, 쏘리. <laughs>
죽여버릴라. <laughs> 차 백스는 이게 나은 것 같아.
불사의 토템이다.
오케이. 우씨. 어딨어요? 아우, 짧게 난 거들이 더 할게.
아, 나 화살 너무 많이 썼는데 이거?
어디 갔어요?
다 잡았냐?
아니? <laughs> 어디 간간이 있는데.
밑에 있다가 나오는 건 또 뭐냐?
와이씨. 된 건가? 야, 이 불사의 토템.
나한테 있어.
<laughs> 불사의 토템 네 개나 먹었네.
간다.
이건 뭐야?
또 뭐야? 오, 사 단계까지 뭐다 진짜 그지?
내가 얻은 거. 어, 뭐야 이거? 우씨.
어? 안녕 카르시스?
아이, 쟤.
뭐 별거 아닌데?
아이, 나 피 없었으니까.
불사의 토템!
나 피 없었으니까.
어? 야, 구석에 몰아놓고 때려. 그치.
오케이.
강하구나. 너에겐 다른 기운이 느껴지고. 부디 다음 시험도 통과해다오. 이렇게 카르시스의 통과, 시험을 통과하다니 굉장하군. 나는 너의 신체를 시험한 폴른이다.
안녕하세요?
난 카르 어?
<laughs>
카르시스보다는 쉬울 거다. 실패해도 바로 죽진 않지.
아이씨, 진짜.
자, 바로 그럼 바로 이동해볼까?
<laughs> 어, 망했다. 파쿠르다. <laughs>
색깔 블럭을 순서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색깔 블럭은 체크, 체트 포인트? 체크 포인트.
체크포인트 설정이라는 글씨가 뜨면, 뜨면 됩니다. 혹시 체크포인트가 되지 않는다면 스폰 포인트를 본인 이름 하시면 됩니다. 아, 저거 따라가라고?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주황색 이니까 그냥 앞으로 쭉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저 오른쪽이 저건 뭐야?
체크포인트 설... 죽어 죽어 죽어. 위에 걸리네?
어! 안돼! 아니 너 빨간색 밟아서 빨간색에서 태어난 자나가 아니네?
뭐래? 에이피로 돼 있는 거 아니야?
아씨.
아씨 뭐야 이거. 야 왜 투명 블럭이냐 저기.
아니 잠깐만.
일로 가는 거 아니야? 맞잖아. 씨.
어디 가는 거야? 아 맞아, 여기 있어 조명불.
노란색 저기 있는데?
아이씨.
이거 어떻게 가라고?
그거 오래 누르면은 피스톤 그 정도 그만큼 안 간단 말이야.
오씨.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은
아 저리로 가라고? 차라리 그냥 안 되구나. <laughs>
안 되니까 그러지.
사다리는 될 줄 알았는데 아니네.
어 놀래라. 아.
왜? <laughs>
아이씨. 왜 스토, 스폰 포인트 안 되지?
와.
저 여기서 어떻게 가야 돼? 아.
저게 뭐냐? <laughs>
저, 저, 저 밑에 레버 뭐지?
어?
아씨.
씨, 진짜
이 파쿠르가 너무 그리웠었어.
미쳤나봐.
너무 재밌, 너무 재밌는 거 아니야 지금?
<laughs>
파쿠르, 파쿠르 나 지금 개재밌거든?
아이 미친.
파쿠르 지금 개재밌거든?
그냥 킬 누르면 안 되나 이거?
잠깐만, 이거 어떻게 내리란 거지?
저걸 내리라고? <laughs>
이거 어떻게 내리라고? 떨어, 잠깐만, 이거 넘어갈 수 있나 그냥?
어씨.
어, 넘어갈 수 있네. 아이씨.
아! 슬라임 블럭 끝부분에 맞는 건 에바지 않냐?
<laughs> 아.
아! 끝부분 이 미친.
왜 재밌다며? <laughs>
끝부분. <laughs> 너무 재밌어.
내가 보니까 여기서 두 시간 잡아먹은 이거.
아니야.
잠깐 뭐뭐 있댔지 아까?
다섯 개 있었는데?
강인함, 신체, 지식,
신체, 지식?
속도 그리고 총집행관과의 싸움. 아니 강인함이랑 총집행관의 싸움이 뭔 차인데?
느낌이 속도 speedrun 같은데?
그러니까 한 번도 걸리지 말고 끝까지 가라 이런 거 비슷한 거 같은데.
그, 그런 거 느낌이 싹 온다.
스크롤브레에서 살짝 본 거 같은데. 아우 진짜. 아 진짜.
아, 너무 재밌다. <laughs>
아 마코라면서 진짜 아무것도 안 되네 이거. 진짜 짜증나 죽겠네.
으, 너무 재밌다. 슬라임 블럭은 대체 어떻게 하는 거지?
그거 딱 중앙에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어려워. 슬, 슬라임 블럭 어렵다.
아니 된 거 아니야 이거? 씨. 야 근데 뭐가 먼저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내가 <laughs> 스킨을 바꿨잖아.
응. 아하.
늑대로.
아하.
그럼 나 이제 시작 어떻게 해야 되니?
시작.
아우 이래야 되냐?
아우.
아우.
근데 여기서 어떻게 가죠?
나 거기까지 안 가봐서 지금 노란색도 안 가도 어떻게 가라 내가.
아니, 여기서 어떻게?
뭐야 이거?
투명 블럭이야. 와, 재밌어.
이거 뭔데 이거? 이거 어떻게 감?
그거? 그 그냥 떨어지면서 스페이스바 쭉. 어.
얘는
제리, 제리. 나 여기 투명 블럭이야.
<laughs> 근데 내가 더 보기 싫은 걸 봤어. 차라리 투명 블록이 낫겠다 야.
뭐? 뭐?
저 유리판 뭔데?
<laughs>
차라리 투명 블록이 낫지 이 저것보다는 씨.
아니야, 여기 한 코스야. <laughs>
어?
아, 개 같은 거 재밌다. <laughs> 아, 너무 재밌다.
<laughs> 그러니까 한 코스면 차라리 유리판, 유리판보다는 투명 블록이 낫지.
저는 투명 블럭이 쥐약, 쥐약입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 그냥 가면 되나요?
그거 예, 그냥 가면 됩니다.
얘 뭐죠? <laughs> 레버?
그거 그거 버, 레버 낚심 그거.
응?
굳이 굳이 안 해도 넘어가지던데 근데 그거.
아,
하, 씨.
밑에 건 안 눌려지는 거 아이가? 아, 되구나.
오른쪽. 아닌데? 왼쪽? 어, 그쪽, 그쪽.
아, <laughs>
아!
잠깐만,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그거 그냥 점프하면서 달리기 키 눌러. 점프해서 튕긴 다음에 달리기 키.
아, 안 돼. <laughs>
그러니까 점프해서 튕긴 다음에 달리기 키 하면은 가...
안 그래도 슬라임 겁나 못하는데 큰일 났네.
괜찮아. 유리판이잖아. 나는.
<laughs> 오케이.
난 모든 걸 잃었어. 그냥 빚쟁이한테 시달리면 안 돼?
빚쟁이가 죽인다잖아. <laughs> 아씨!
이미 여러 번 죽은 것 같은데.
<laughs> 그렇긴 한데. 오이씨! 아! 그냥 갈걸. <laughs>
집중 중이야. 건들지 마.
난 건든 적 없다. 니 혼자 건드는 거지. <laughs>
아!
아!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다 와갔는데 너무 재밌다.
그냥 오프닝 이거 말고 그냥 하면서 늑, 늑대 소리가 나오는데. 빡쳐서.
아, 너무 재밌다. 시프트 눌렀는데 미끄러졌어.
아우 씨!
<laughs>
<laughs> 아우 슬라임 블럭 진짜 그지 같은 거.
그러니까 그 튕겨져 다, 나, 나간 다음에 달리기 키를 누르라니까.
튕기지가 않거든요.
처음 그냥 그거 달리기 하면서 점프하면은 맞추기 어려워. 그, 그냥 점프해서 떨어진 다음에 튕긴 다음에 달리기 키 누르라고.
아니 처음엔 괜찮아. 맛 뒤에 겨뤄. <laughs>
음, 너무 재밌다.
오케이.
안녕? 거기서부터 헬이란다.
여기서
그 그냥 정면이야 그거 쭉. 그러고 오른쪽.
잠깐만.
그거 올라갈 수 있긴 한데 그 아니야, 그 왼쪽에도 아, 블럭 하나 더 있던데.
아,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찾아야 돼 이제.
거기서
앞인데.
맞아.
여기서 일로 가고 일로 가고.
안녕, 헬에 온 걸 환영해.
<laughs> 내가 파쿠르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슬라임이랑 이 유리판인데 씨.
아니 울타리까지는 어떻게 해.
아니 유리판이 업데이트되면서 이따구로 됐어.
유리판.
원래 십도로 나왔는데
그니까.
일직선 됐어. <laughs> 아우.
아! 달리기가 안 눌렸어!
<laughs> 방금 봤다. <laughs>
하...
뭐야?
빡치네.
아, 유리판 진짜.
네가 먼저 뛰어.
아, 여기 안 가지네. 한 칸 위에 있는 건가 저거?
제작자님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한 칸 위에 있는 거지 저거? 아닌데.
아, 해도 해도 유리판은 너무했잖아요 진짜.
<laughs>
하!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 어떡하지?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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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
아 잠깐만, 이거 어떡하라고 이거 씨.
뒤돌아봐.
죽여버린다. <laughs> 나도 있거든?
<laughs> 빨리 빨리 통과해 그냥. 이 지옥을 벗어나게 해줘.
거바시 이길 당겨야 했어.
에?
나무.